사적 제316호 충남 서산의 보원사지는 백제시대에 창건되어 통일신라부터 고려시대까지 융성했던 3만여 평의 절터로 보물 5개와 2천여 개의 유물이 출토된 곳입니다. 유명한 서산 용현리 마애여래삼존상에서 1km 떨어져 있어 마애불의 원찰로 보는 이 절의 역사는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으나 호산록의 기록과 절터에서 출토된 유물로 보아 백제와 통일신라, 고려 그리고 조선 후기까지 1000년 이상의 법맥을 유지했으며 통일신라 때는 화엄십찰 중의 하나였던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절터가 한눈에 담기지 않을 만큼 크고 한때 주변에 100여 개의 암자와 1000여 명의 승려가 있는 큰 절이었다 하나 조선 후기에 폐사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절터 동쪽에 있는 4m 높이의 당간지주는 양식과 조각수법이 화려하고 장식적이라 통일신라시대 작품으로 추정되는 보물입니다. 당간지주란 절에서 기도나 법회 등의 의식이 있을 때 당이라는 깃발을 달아두는 장대인 당간을 양쪽에서 지탱해주는 두 돌기둥을 말합니다. 2단의 받침돌은 화강암으로 새로 만들었고 받침돌 위 중앙에는 당간을 끼우기 위한 둥근 구멍이 있으며 지주가 70cm 정도의 간격을 두고 마주서 있습니다. 보물로 지정된 석조는 약 4톤의 물을 저장할 수 있으며 화강석의 통돌을 파서 만든 직사각형 모양으로 표면에 아무 장식이 없고 밑바닥 한쪽에 약 8cm 정도의 원형 배수구가 있는 통일신라시대 것입니다. 높이 약 9m인 보물 5층 석탑은 이중기단의 5층에 탑신을 쌓은 사각형 석탑으로 고려 초기 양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대석 사면에는 사자상을 새겼고 중대석에는 한 면에 각 2구씩 8부 신중을 양각하였으며 안정감 있게 낮아지는 탑신부에 지금은 상륜부가 철제 철감만 남아있지만 1945년 광복 전까지는 복발, 앙화, 보주 등 탑의 부재들이 온전한 모습이었다 합니다. 1968년 이 탑을 해체 보수할 때 나온 사리구와 납석제 소탑 등은 현재 부여박물관에 보관 중입니다.
법인국사 탄문의 사리를 모신 높이 4.7m의 팔각 원당형 승탑은 탄문 스님이 입적한 975년 즈음에 세워진 것으로 보물 제105호입니다. 이 고려시대 승탑은 기단부 하대석의 사자상과 구름 속 용, 상대석의 악년과 난간, 탑신부의 사천왕상 등과 팔모지붕 형태의 옥개석, 그리고 상륜부로 이어지는 조각이 정교하고 아름다워 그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법인국사 탑비 또한 보물로 높이 4.25m, 비신 너비 1.2m인 화강석 비입니다. 978년 고려 경종 때 세워진 이 비는 구름과 용을 새긴 이수 아래에 김정원이 지은 비문을 한 윤의 글씨로 쓴 문구가 모두 판독될 정도로 보존 상태가 좋은 비신을 귀부가 받치고 있습니다. 대고찰 보원사지에서 출토된 유물 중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몇 가지를 사진으로 살펴봅니다. 보원사지 철조여래좌상은 높이 150cm, 무릎 너비 118cm, 두께 8cm의 통일신라시대 철불로 국립중앙박물관에 전 보원사지 철불좌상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높이 9.3cm의 보원사지 금동여래 입상은 6세기경 제작된 것으로 보며 현재 국립부여박물관에 있습니다. 고려철불좌상은 높이 257cm, 좌폭 217cm 크기의 거대한 철불좌상으로 금칠이 벗겨지고 두 손이 잘린 채 1920년에 출토되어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금동여래 입상은 높이 6.4cm, 대좌경 3cm 크기의 몸에 지니고 다니던 통일신라시대 불상으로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습니다. 금동여래좌상은 두광의 일부가 파손된 높이 3.6cm의 소불상으로 국립부여박물관에 있습니다. 청동 인왕상은 높이 5.6cm, 옷을 벗은 상태인 고려시대 것으로 국립부여박물관에 있습니다. 높이 93cm인 석조비로자나불은 고려 중기 것으로 서산 마애삼존불상 입구에 있다가 2005년 분실되었다 합니다. 석조 보살입상 강댕이 미륵불은 높이 216cm, 어깨 폭 65cm, 두께 25cm로 고려말 조선초 것으로 지금은 보원사지 계곡 입구 길가의 돌무더기 위에 있습니다.
그 외에 조선시대 상평통보 8개와 유리구슬 총 120개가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습니다. 현재 대한불교 조계종 제7교구 수덕사의 말사인 보원사지가 백제에서부터 고려까지의 불교 문화를 볼 수 있는 세계적인 성지로 원만 복원되길 기원합니다.